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 분당 야탑역입니다. 예, 이쪽에 광장이 두 개가 있는데 이쪽에 보이는 부분은 이제 홈플러스 건너편, 건너편 저기 뭐 메트로 빌딩이 있고요. 이쪽으로는 먹자골목 올라가는 길, 그리고 이쪽으로는 비와이씨가 있습니다. 뭐 옆으로도 건너 볼 건데요. 일단 요 비와이씨 있는 쪽부터 훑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닥이 굉장히 미끄러워요. 오른쪽은 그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고, 여기가 비와이씨 건물이고요. 이제 이쪽이 이제 광장 끝부분이고요. 예, 여기 뭐 케이에프씨도 보이고, 비와이씨 건물, 예, 요 상가들이 보이고, 이쪽은 그 대로변이 보이고, 저 아미고 타워 보이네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홈플러스 보이고 버스 정류장 보이고요. 이쪽으로 가서 카카오 바이크 있고, 여기가 이 번 출구라고 나와 있네요. 네, 오늘은 날씨가 좀 영상이라 이 영하의 느낌은 확실히 영하랑은 확실히 좀 느낌이 많이 다르죠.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먹자골목인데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깜짝 놀랐네요. 저 토스트, 저기 스타벅스, 여기 뒤쪽 골목이고, 이쪽으로 지나, 요 안쪽에도 골목이 있을 건데,
어,
이쪽이 이제 먹자 골목 쪽, 네, 안쪽인데, 제가 이쪽에서 걸어왔고요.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먹자 골목이 있는데 좀 이따가 오르막길이니까 반대편도 가야 돼가지고. 네, 해서 이쪽으로 오시면은 저기 골목이 또 있습니다. 메트로 빌딩 옆으로. 반대편을 건너, 건너봐야 되는데 흡연, 흡연자들이 흡연구역이 한쪽에 있네요. 근데 흡연구역엔 사람이 없네. 네, 지금 보시면은 이쪽이 홈플러스 옆쪽 사이드 방역이네. 방역하시는 분들도 있고 많이 바뀌었죠 요즘. 그 다음이 제가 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여기 택시 승강장 쪽으로 골목이 있고, 여기 가마로 있고, 여기가 해가 쨍하고 들어오네요. 저기 위쪽 그 먹자골목 쪽 안쪽에 잠깐 카메라에 담아야 되는데 반대편 갔다가 예, 담을게요. 여기 횡단보도가 없었는데 생겼네. 횡단보도가 바뀌어서 대기 중에는 잠시 껐습니다. 아, 이쪽이 임시선별검사소가 있는데 조금 이제 위험한 지역이죠. 아무래도. <clears throat> 이렇게 저번에 블로그 보니까 조금 줄 서 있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러진 않네요. 이쪽은 사람이 없네요. 아무래도 검사소가 있으면.
사람이 없죠. 지금 이쪽이 홈플러스, 예, 건물이고, 제가 건너온 쪽이 이쪽입니다. 이쪽에서 건너왔어요. 여기가 검사소가 있고 냄새가 좋네요. 사 번 출구, 사 번 출구고 검사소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을 보니까 아홉 시, 열두 시, 두 시, 다섯 시 이렇게 있고요. 검사소 바로 옆에서 마스크 내리고 담배 피고 있는데 여러 명이서 대화하면서 여기는 삼 번 출구 쪽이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뭐 맥도날드, 엔씨, 그다음에 이쪽 방향이 이제 차병원 방향이고 여기가 이제 공영 주차장이 있네요. 네, 지금 이쪽이고 옆쪽으로도 가볼게요. 검사소가 있기 때문에 좀 사람이 없습니다. 이게 좀 특이하긴 한데 검사소 하나로 이렇게 사람이 없죠. 건너편은 사람이 좀 있는데 여기 헌혈, 예, 요즘 헌혈, 예, 많이 필요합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양쪽으로 이렇게 식당이 있어요. 예, 담소도 있고 여기 백종원 그 우동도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약간 그 홈플러스 옆에인데 여기도 예전에는 많이 붐볐는데 저 선별검사소 있고 나서 영향도 좀 있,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쪽 라인으로는 사람이 확실히 없네요. 지금 같은 시간대인데 저기 육삼냉면도 있고 이쪽 뒤쪽이 이제 그 차병원이고요. 이 우측 이 건물이 홈플러스고 여기가 엔씨 쪽이고요. 이제 저 차를 가질러 주차를 반대편에 해놔가지고 차 가질러 가면서 위쪽에 먹자골목 그 언덕, 예, 그쪽 한번 잠깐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야 돼. 돌아가는 길은 아까 제가 오면서 보여드렸던 거라 약간 스탑하고 건너가서 영상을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횡단보도 건너서 다시 이어서 연결하겠습니다. 예, 횡단보도고요. 아까 건너왔던 대로 그대로 다시 돌아가는 그 길입니다. 건너가고 있고요. 날씨가 약간 쌀쌀한 봄 날씨 느낌이에요. 조금 쌀쌀한 봄. 아까 보니까 영상 십, 아, 영상 한 팔 도? 칠 도? 팔 도? 딱 시원한 날씨. 물론 옷을 입었을 때 기준이에요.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시고.
자, 저 앞에 보이는 다이소는 제가 저번에 영상을 올렸었고요. 지하에 있는 매장, 그리고 횡단보도, 횡단보도고, 이제 먹자골목으로 올라가서 이쪽은 검사소 있던 반대편보다 확실히 그 보이는 유동인구가 많이 좀 있습니다. 확실히 여기가 언덕이 조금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이렇게 먹자골목이 보이고, 좀 당겨보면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이고, 이쪽도 보시면 네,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공영주차장이 뒤에 또 있고요. 네, 해서 꼼꼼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도 지금 이동해야 될 때가 있어서 일단 야탑역은 이 정도 느낌으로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